네, 안녕하세요. 방랑자입니다.
저는 지금 나클리아에 있는 란포 수산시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도 파타야에 오시면은 거의 다 한 번쯤은 들리시는 곳이 되겠습니다. 해산물 파는 곳이 어디에 있나요? 입구 쪽에도 이렇게 먹을 게 많이 파네요. 아, 이제 여기부터 입구인 모양입니다. 와우, 새우죠. 일 킬로그램에 이백사십 바트. 오징어도 아주 싱싱하게 보이네요. 일 킬로그램에 삼백 바트. 삼백 바트면은 만 이천 원 정도 되겠네. 가격은 저렴한 것 같습니다. 홍합이 파네요. 일 킬로그램에 오십 바트. 여기는 이제 저 안쪽에서 사가지고 나와서 갖다가 주면 여기에서 구워줍니다. 따로 물론 돈은 받겠죠. 이야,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아. 아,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새우가 아주 싱싱하게 보여요. 한국 분들도 많이 보이시네요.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포장해서 따로 팔고 있네요.
와, 이거는 문어 같은데요. 화면이 좀 흔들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왜 이렇게 화면이 흔들리는지 모르겠네. 와우, 이게 뭡니까, 이게. 와, 야, 이게 뭔가요, 근데? 와, 엄청 크네요. 와우. 이거 한번 잡아볼까요? 와우, 엄청나게 큽니다. 와우. 야, 이거 어마어마하게 크네.
จืดคือไม่เผ็ดก็คือมีเค็ม
와, 뭐가 있는데. 와, 요거는 다리 색깔이, 아, 신기하게 생겼네요. 다리 색깔이 파란 색깔도 있네요. 와우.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토요일이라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사람들. 와, 이건 색깔이, 와우, 이게 뭡니까?
画的蛋糕就很大了。
저기 앞에 있는 거는 저기 뭔가, 야, 이거는 대체 처음 보는 것들이 이렇게 많습니까? 저쪽에 있는 것도 뭡니까? 아, 와우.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죠? 아, 저쪽에 또 있나요? 근데 지나다니는 길이 너무 좁네. 아, 저거 들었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제일 신기하네, 저는. 네, 엄청 크네요. 네, 다 왔습니다. 아, 다 끝났네요, 이제. 그럼 저쪽으로 한번 돌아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늘은 파타야 나끄아에 있는 란포시장, 수산물 시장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구경 잘 하셨습니까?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